지금까지 마라홀딩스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봤습니다. 첫 번째 투자 포인트는 주가가 저평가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시장은 마라홀딩스를 단순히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기업 내지는 비트코인을 오만 개 정도 안 팔고 가지고 있는 기업 정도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이알이 육, 피비알이 영 점 구 정도로 multiple이 매우 낮습니다. 만약 마라홀딩스가 추구하는 비용 효율적인 에너지 발전 사업이 시장의 주목을 받기 시작하고 메가와트 시당 이익이 증가한다면 multiple이 re-rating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 밖에도 씨이오가 어닝 콜에서 언급했듯이 마라홀딩스의 에이아이 추론 매출 비중이 본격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한다면 시장이 이 회사를 바라보는 시각이 달라질 것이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투자 포인트는 마라홀딩스가 미래를 예측하고 자신이 가장 잘하는 것을 소신있게 한다는 점입니다. 최근 많은 비트코인 채굴 업체들이 전환사채를 발행하고 유상증자를 해 비싼 데이터 센터를 짓고 지피유를 사들이고 있습니다. 마라홀딩스는 이런 대세를 따르지 않고 비용 효율성 여부를 따지고 있습니다. 수직 통합 체계를 구축해 최대한 저렴한 전력을 생산하는 것이 그 시작입니다. 장기적으로는 에이아이 학습보다 에이아이 추론이 더 큰 시장이 될 것이라는 확신하에 기업들의 프라이빗 클라우드 수요를 충족시키려고 합니다. 비유를 하자면 물고기를 향해 쫓아가는 것이 아니라 물고기가 찾아올 수밖에 없는 길목을 지키는 것입니다. 에이아이 추론은 최근 들어서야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마라홀딩스의 이런 전략이 통할지 여부는 시간이 지나봐야 평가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